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챙겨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일단 수치상으로 봤을 땐 괜찮았어요. 네, 집 나갔던 외국인도 지금 계속 돌아오고 있고요, 며칠째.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이 열심히 매수했고 기관계 열심히 매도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만 샀고요. 개인과 기관계 열심히 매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초반에는 네, 장이 쫙 빠지길래 오, 오늘 장이 안 좋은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때 한 9시 20분 정도부터 반등을 주기 시작하면서 변동폭이 조금 있었지만 어찌됐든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더니 결국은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 원래 추석 전에는 약간 투심이 위축돼가지고 좀 안 좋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물량들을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이 다 받아줬기 때문에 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환율이죠, 환율. 네, 환율을 한번 보시면 일단 장중에요. 예, 최고가 또 찍었었어요. 꽤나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 괜찮은 건가? 그런데 다행히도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도 다시 조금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예, 또 떨어질 때 보니까 외국인이 다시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 근데 제가 한 달 전에 말씀드렸을 때가 1140원대였었거든요. 근데 벌써 지금 네, 1180원까지 올라갔다는 거 보니까 환율이 조금 오른다라는 건 조금 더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죠. 언제든지 외국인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지금 잡히지 않고 있어요. 예, 저는 원래 이렇게 계속 백신 접종률이 계속 늘어나가지고 예, 계속 1%씩 매일매일 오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또 우리 국민들이 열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죠? 접종률도 막 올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열일들을 하고 계시니까 되게 좋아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잡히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걱정입니다. 추석 때 갑자기 확 퍼질까봐 그건 조금 걱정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벌써 추석 연휴여가지고 벌써 지방으로 떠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찌됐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웬만하면 가지 않으시는 게 좋고, 왜냐면 호흡기 감염으로 통해서 전달이 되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손 잘 씻으시고, 그쵸? 마스크 꼭꼭 챙기시고, 뭐 요런 것들만 조금 해도 훨씬 낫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일단 주식상에서는요, 되게 중요한 일정이 있어요. 9월에 FOMC 일정이 있는데요. 요 일정 같은 경우는 연휴 중에 있는데 추석 연휴가 끝난 다음 날인 23일 새벽 3시거든요. 이때 딱 발표가 되는 거예요. 예, 회의 둘째 날 발표가 되기 때문에 딱 요때 발표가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때 되면 이제 이제 좀 중요한 일이 생기는 거죠. 테이퍼링을, 여기 미 전문가들은 테이퍼링 일정엔 변화가 없을 것이다. 지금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미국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둔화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 요것이 조금 일정의 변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이제 전문가들이 뭐 별로, 별로 변화가 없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11월 회의에서 테이퍼링을 시작해서 내년 중반에 끝내는 쪽으로 방향을 설정한 것으로 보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대로 진행이 될지 이제 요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테이퍼링이 왜 지금 주식시장에서 중요하냐면, 테이퍼링을 하잖아요. 그러면 금리 인상, 그러니까 이 돈을 막 퍼붓다가 그거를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줄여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그 뿌린 돈을 걷어들이기 위해 양적 완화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걷어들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자를 막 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일반 서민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투심이 위축이 될 거고, 그런 것들이 내 주식시장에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조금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이 두 기사 내용은 제가 더 보기란에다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너는 코스피는 어땠나라고 보여주신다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전일보다 0.33% 상승 마감을 했고요. 3140.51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언제나 매일 그려본 추세선 그려본다고 하면 원래 요렇게 그었었죠. 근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 횡보가 조금 더 길어지는 듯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죠? 약간 이게 큰 박스권으로 봤을 때는요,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지금. 네, 요렇게 조금 박스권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중간을 나눴을 때, 상단과 하단 이렇게 나눴을 때 현재는 이 박스권 상단의 하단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이 위에 여기가 이게 매물대가 되기 때문에 저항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캔들 보시면 이 저항대를 어제 음봉으로 내려 꽂았잖아요. 맞고. 그리고 나서 오늘 나름 위로 밀어 올리긴 했지만 어찌됐던 힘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요 상태라고 하면 다음 주, 그러니까 추석 끝나고 연휴 끝나고 나서요, 테이퍼링 관련된 뉴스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또 우리 시장들은 되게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생각을 어느 정도 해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강하게 뚫어 올리는 어떤 흐름이 나와줄지, 여기를 다시 이 저항대를 강하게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와줄지, 아니면 뭐 여기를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를 다시 아래로 하방으로 이렇게 뚫어내리는 흐름이 나올지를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요. 연휴 동안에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이런 것들도까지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닥도 한번 봐야겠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0.64% 상승을 했고요. 1046.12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언제나 매일 그려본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그을 수 있죠. 요렇게 그을 수 있는데 너무 가파르니까요. 요렇게 그어야겠죠. 그쵸? 얘는 나름 추세를요. 예, 나름 추세를 잘 이어나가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원래는 더 가팔랐기 때문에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예, 여기서 지금 좀 누워가지고 요렇게 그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보시면 아주 큰 박스권으로 봤을 때는, 네, 뭐 요 정도 아주 큰 박스권으로 봤을 때는, 예, 요렇게 상단에 노닐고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상태라고 하면 얘는, 그쵸? 일단 상단에서 놀고 있는데 이 상단 또한 또 다시 박스권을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박스권을 긋고요. 요 상태에서 이 중단 대충 나누면 요 정도 나눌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근데 요 중간 정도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얘가 조금 더 힘을 써서, 예, 이 위로 지금 뚫어 올리는 어떤 흐름들이 나와줘야 되고요. 요런 식으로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 다시 이 박스권 아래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오겠죠? 예, 어디로 갈지 모르나. 네, 방향성은, 예, 충분히 한 두세 가지로 나눠지니까 이런 부분들도 항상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냐 주식줄랭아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근데 딱히, 예, 매매나 이런 것들 하지 않았고요. 오늘은 약간 관망하는 날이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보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흐름이, 예, 움직이지 않았고요. 장중에 어떤 흐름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조금 쉬었어요. 네, 오늘은 쉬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열심히 그냥 수업 듣고요. 예, 개인적인 공부할 거 있으면 좀 하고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은 아이엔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여기서 잘 버티고 있어 줘가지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장 시작될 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근데 지금 역시나 생각대로 서부 T&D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누를 것 같아요. 이런 형식처럼 이렇게 지금 0을 하고 차를 조금 길게 빼는 타입인 것 같아서 이게 0하고 차를 여기까지 빼잖아요. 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0 하고요. 차를 한 112선까지도 빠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조금 지켜보다가 얘가 여기서 어느 정도 박스권 만들고 다시 반등 줄 때 불타기를 한번 해가지고, 예, 한번 수익을 얻어보는 그런 전략으로 한번 가볼까라는 시나리오를 지금 머릿속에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SY 같은 경우는요, 딱히 뭐 없어요. 네, 지금 얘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한번 꼬리 딱 달고 여기 앞에 본전 한번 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나름 살짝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그쵸?
여기 물량을 좀 받아줬다고 생각해요. 여기 있는 매물대들한테. 그래서 얘가 여기서 이렇게 딱 슈팅 쏘고 난 이후에 0을 했으니까 차를 하면서 조금 빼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조금 흔들다가, 네, 이렇게 조금 흔들다가 어느 순간에 또 이렇게 장대 한번 세우거나 이렇게 뭐 꼬리 달리는 매집봉 형태의 어떤 흐름을 또 세우고 그렇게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저점을 높이면서 움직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요렇게요. 네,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계속 움직일지, 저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줄지 고민을 조금 해보고요. 근데 뭐 딱히 얘를 자를 생각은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일단 진짜 존버 이즈 빅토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늘 계좌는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원래 약간 전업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을 내야 한다는 압박감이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어찌 됐던 네, 그렇지 못하는 날도 있다라는 것을 요새 정말 깨달아가고 있고요. 사부님한테 제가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봤어요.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 원래 전업일 때는 원래 매일매일 수익을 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의견을 한번 여쭤봤었는데 사부님께서 대답을 해주시기를 지금 하루하루 매일매일 버는 것에 연연히 하지 말고 실력을 쌓고 그 다음에 한 번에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네, 할 수 있는 실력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냥 하루 이틀 할 거 아니고 꾸준히 할 거니까 꾸준하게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찍으면서 복기도 하고요. 뭐 장세도 공부하고 증시가 아 이럴 땐 이런 느낌이구나. 이럴 땐 이렇게 섹터들이 움직이는구나. 나 뭐 이렇게 심심한 장도 있구나. 이렇게 애매한 장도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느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실력을 키우는 그런 주식 줄랭이가 되어가고 있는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요 장들은 네, 어떠신지 너무 궁금하고요. 좀 쉽지 않은 날이죠, 요새. 그쵸? 요새 계속 장이 조금 애매해서 쉽지 않은 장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네, 매일매일 또 상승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공부하면서 같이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그날까지 한번 달려보자고요. 네, 알겠죠? 아무튼 힘을 내십시오. 아셨죠? 그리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예, 아주 그냥 보름달처럼 행복한 가득한 한가위를 보내시라고 여기 네이버가 적어놨네요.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